삼월 삼십일 이레 묵상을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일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이 직접 보여주신 하나님 되심의 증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목사가 된 이유는 제가 자라는 과정 가운데 제 주변에 훌륭하신 목사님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막상 목사가 돼 보니까 칭찬받는 목사님들보다는 욕먹는 목사님들이 훨씬 더 많더라고요. 최근에 목사님들에 대한 미담이라든지 또는 훌륭하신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를 별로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진짜 훌륭하신 분들은 잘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막말을 하고 돈 밝히고 뒤가 구린 분들은 금방 드러나죠. 그래서 목사님들에 대한 미담은 별로 없고 욕먹는 목사님들이 그냥 많아 보이는 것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여러분, 누구보다도 예수 닮는 일에 앞장서야 할 목사님들이 세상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는 것은 참 부끄럽고 개탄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과 빌립과의 대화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빌립이 예수님께 무엇을 요청합니까? 하나님을 좀 보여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느냐면, 나를 본 자는 이미 하나님을 보셔, 보았고 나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은 빌립의 표정이 그렇게 시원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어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정 그렇게 못 믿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행하는 그 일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과거에 제자들에게 보여주셨던 일들을 말하는 거고, 더 나아가서 앞으로 예수님께서 감당해야 할 그 사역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과거에 제자들에게 보여주셨던 것이 무엇입니까? 병자를 고쳐주시고 소외받고 버림받은 자들과 함께 하시고 오병이어 수상도보와 같은 기적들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것으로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증명하기가 좀 석연찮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런 기적들과 미담들은 다른 종교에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의 어떤 행동이 예수님의 메시아됨을 증명하겠습니까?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세상에 수많은 종교들이 있고 위인들과 성현들 즐비하지만 여러분, 그 어떤 누구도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대신 죽고 그들의 죄를 사해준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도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들이 혹 누군가를 위해서 죽었다 할지라도 물론 심정적으로는 감사하고 기쁜 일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혹여라도 나를 위해서 열두 번을 죽었다 한들 여러분, 내 죄가 사해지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그토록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것이고 이 땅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머리로 지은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머리로 가시관 면류관을 쓰시고 우리의 손과 발로 지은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굵은 못으로 주님의 손과 발이 짓이겨졌습니다. 우리의 몸뚱아리로 지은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주님의 몸은 로마군의 굵은 창에 찔리셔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사셔서 죄와 사망으로 완전히 죽었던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회복시키시고 완전히 새롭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는 빌립에게 주께서 친히 행하신 그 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믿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진짜 의미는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우리의 믿음의 근거로 삼지 말고 예수님의 그 사역을 우리의 삶으로 직접 옮겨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하신 일들은 여러분 크게 두 가지입니다. 대신 감당하는 일과 책임지는 일들이었습니다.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처럼 대신 감당하는 일들과 책임지는 일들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감당해야 될까요? 사람들이 싫어하고 꺼려하고 회피하는 일들을 우리가 대신 감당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책임져야 되겠습니까? 이 땅에 도사리고 있는 모든 악과 강포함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들을 위해서 대신 교도소 가라는 말이 아니라 인간의 모든 악독함을 놓고 처절하게 회개해야 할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통하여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도 여러분 예수님처럼 대신 감당하는 사역과 책임지는 사역을 감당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변에 내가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죄악들 내가 먼저 회개해야 할 일입니다. 이것이 바로 고난주간과 부활절을 앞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리옵나이다. 주님께서 작고 보잘것없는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쓸모없고 가치없는 자들을 높여주시며 죄인과 악한 자를 새롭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사역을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 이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이 즈음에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깊이 묵상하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일을 용기 있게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우리의 상급이요 주님만이 우리의 판단자 되시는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